여러분, 예전에는 그 사기를 직접 이렇게 만나서 쳤다면 요즘에는 이메일을 통해서 또는 뭐 보이스피싱 같은 그 전화를 통해서, 최근에는 에스엔에스를 통한 뭐 로맨스 스캠이나 리딩방 같은 그런 아주 다양한 방법으로 어, 사기를 칩니다. 사기라는 것은 그럴지도 모른다는 그 일 퍼센트의 가능성이 한 사람의 불안한 상태와 또는 탐욕스러운 상태와 만나게 되면 발생하게 되고 사기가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모든 사기는 허점이 드러날 때 가능해지는 것이고, 사기꾼들은 되든 안 되든 사람들이 듣든 안 듣든 허점을 찾기 위해서 계속해서 밑밥을 던지는 법입니다. 그러니까 노련한 사기꾼과 미숙한 사기꾼의 차이가 있다면 이 밑밥을 정체를 감춘 채 얼마나 오래 또 얼마나 지속적으로 잘 던지는가에 달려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떤 이런 사기꾼들은 이런 정체를 감춘 채 접근하면 그 정체를 드러내기 전까지 구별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것이죠. 또 하나 구별하기 쉽지 않은 것이 있다면 진품과 짝퉁일 겁니다. 요즘은 워낙 그 짝퉁을 잘 만들어서 웬만한 전문가가 아니면, 뭐 전문가들도 쉽지 않겠지만 짝퉁과 진품을 구분해내는 것이 거의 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렇게 구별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사람들이 가지고 다니는 유명한 에르메스 가방이, 에르메스 명품 가방이 그게 진품인지 짝퉁인지 아무리 봐도 모르고 그걸 식별해낼 수 있는 것은 비 오는 날밖에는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가 오는 날 그 가방으로 머리를 가리고 뛰면 그건 가짜고, 그 가방을 가슴에 품으면 그건 진짜라고 하더라고요. 예수님께서 거짓 선지자들을 조심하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은 양의 옷을 입은 속은 노략질하는 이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를 조심하라고 하신 이유가 단순히 거짓 선지자들이 끼칠 수 있는 해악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거짓 선지자는 식별이 되지 않기 때문에 조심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은 양의 옷을 입고 오지만 속은 이리들과 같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양의 탈을 쓴 이리 하면 뭐가 생각나십니까?
아마도 옛날 그 우화에서 보았던 그 어, 양의 탈을 쓰고 그 양, 어린 양들에게 접근했던 그 늑대를 연상하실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아는 우화에 나오는 양은, 우화에 나오는 양의 탈을 쓴 늑대는 뭐 거의 바보 수준이죠. 그리고 조금 귀여울 만큼 또 어리숙합니다. 그래서 양으로 변장을 하면서도 손과 발은 미처 밀가루를 바르지 못해서 들킨다든지, 아니면 다 그렇게 변장을 했지만 목소리는 여전히 늑대의 허스키한 목소리를 내서 어린 양에게조차 들킬 정도로 어리숙하기 이를 데 없다라는 것이죠. 바보가 아닌 이상 이런 늑대에게는 속지는 않을 겁니다. 그리고 거짓 선지자가 이 우화에 나오는 늑대 같다면 별 문제가 되지 않을 겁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척 보면, 그리고 그들의 말 몇 마디만 들어보면 분별할 수 있다면 그러한 거짓 선지자는 우리가 겁낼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어느 목사님께서 거짓 선지자를 구별하는 법에 대해서 글을 하나 쓰셨는데, 거기에서 그분이 제안한 거짓 선지자를 구분하는 방법은 진리를 말하고 있는가 하는 것으로 거짓과 참을 구별해야 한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고 있는가, 복음에 관해서 무엇이라고 말하고 있는가, 그리고 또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를 원하고 있는가, 이 세 가지를 물어보고 그 세 가지 답을 보면 거짓과 참을 구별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물론 이런 질문에 걸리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복음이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가 당신에게 누구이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를 원하는가? 라는 질문에 걸리는 그런 거짓 선지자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이런 질문에 걸린다면 우화에 나오는 늑대처럼 어리숙한 겁니다. 이런 경우는 그리 문제가 될 것 같지 않습니다. 그런데 정말 심각한 문제는 전혀 거짓처럼 보이지 않는 경우겠죠. 복음도 복음대로 전하고 예수님을 너무 사랑한다고 말하고 복음에 대한 가르침이 탁월한데 속은 노략질하는 이리인 경우인 겁니다. 이런 경우 우리가 남의 속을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사실 조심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보면 그렇게 남의 속을 들여다보아서 판단하거나 분별해내는 것은 가능하지 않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가능하지 않다, 불가능하다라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바로 열매를, 열매로 알 수 있다는 말이 바로 그 의미인데, 왜냐하면 열매로 안다는 말은 열매가 나타날 때까지는 모른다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예수님은 그 분별이 얼마나 불가능한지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리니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권능을 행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날에, 즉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에 내가 주의 이름으로 권능을 행했고 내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었고 내가 주의 이름으로 목사 노릇도 하지 않았습니까? 라고 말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때에나, 그 주님 다시 오는 그날, 그때에나 주님께서 내가 너희를 도무지 모른다고 말씀한다고 하셨으니까 그 사람들의 정체가 드러나는 것은 주님이 오셨을 때인 겁니다. 그 전까지는 모른다는 것이에요. 만일 제가 복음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고 주님을 사랑하라고 말하고 있고 거룩하고 청결한 삶을 이야기하고 있고 그리고 거룩하고 청결한 삶을 사는 것처럼 보이고 있지만 사실 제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생각은 그렇게 거룩하고 청결한 삶을 살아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아, 이렇게 해야 사람들에게 인정받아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기뻐하는 말만 하고 사람들이 보기에 좋아 보이는 행동을 하는 거죠. 하지만 결국 그것을 통해서 제가 원하는 것은 대접받고 인정받는 것이고 출세하는 것이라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알 수 있겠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저를 아십니까? 제 속에 뭐가 있는지 아신가요? 늘 복음을 이야기하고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를 하는 것 같고 거룩하고 청결한 것 같지만 사실은 제 마음속에는 아, 믿긴 뭘 믿냐, 이렇게 해야지 사람들이 괜찮은 목사라고 말해주고 어, 따라오고 하는 거지. 만일 그 마음이라면 알 수 있을까요? 절대로 어, 모릅니다. 알 수 없습니다. 겉으로는 양이었지만 속으로는 노략질하는 일이라서 주님의 나라, 주님의 영광을 외쳤지만 사실은 전혀 주님을 사랑한 적이 없고 주님의 나라에 관심도 없어서 예수의 이름으로 사업을 하지만 자기의 명성과 안락만을 추구하는 사람도 있을 거라는 것이죠. 이건 주의 이름으로 귀신도 쫓아내고 권능을 행하고 능력 있게 사역하는 사람들은 모두 다 조심해야 한다는 그 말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거짓 선지자들도 능력을 행하고 복음을 말하고 거짓 선지자들도 권능을 행할 것이기 때문에 그들이 거짓인지 참인지는 심판하는 날 드러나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이라는 것이죠. 그렇게 마지막 날에나 드러난다면 우리가 어떻게 거짓 선지자를 조심하면서 살 수 있냐는 겁니다. 거짓 선지자가 누구인지 알아야 경계도 하고 거짓 선지자가 누군지 알아야 그 사람을 피하기라도 할 수 있을 텐데 누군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조심할 수 있냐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특별히 몇몇 사람들에게 허락하신 거짓 선지자를 구별해낼 수 있는 탁월한 영적 분별력을 가리킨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어, 여러분은 이 거짓 선지자를 잘 분별해낼 수 있는 그런 능력, 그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있다는 사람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일반적인 눈으로는 거짓과 참이 도저히 구별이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특별한 섭리 가운데 특별히 영적이고 능력 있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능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사람을 보면 즉각 그가 거짓인지 참인지 에, 알아낼 수 있는 직관과 판단력을 가지고 있다는 사람들, 여러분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뭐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사실은 많은 교인들이 담임 목사에게서 그와 같은 능력을 기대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래서 목사님, 제가 아무개를 만나서 이야기를 하는데 아무래도 좀 이상한 것 같습니다. 느낌이 안 좋은데 이 사람 거짓 선지자 아닐까요? 이럴 때 담임 목사가 잠깐 기다리십시오. 제가 한번 기도해 보겠습니다. 그러고는 맞네요 성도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느낌이 안 좋습니다. 그 사람 조심하십시오. 혹시 여러분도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능력을 기대하고 계시는 거 아닙니까? 만약에 그렇다면 여러분, 저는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이 정말로 그런 영적 분별력을 요구하고 있는 건가라는 것이죠. 만약 그렇다면 어떤 사람들은 거짓된 것들을 척 보면 알아야 합니다. 기도를 하면 뭐 포스가 느껴진다든지, 말 몇 마디만 들어도 벌써 거짓인 것이 다 드러난다든지, 아무리 감추려 해도 보통 사람들은 못 보지만 영안이 밝은 사람들은 그냥 눈빛만 봐도 벌써 그 사람이 거짓인지 참인지 분별할 수 있다든지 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근데 저는 그렇게 해서 식별이 될 수 있는 사람들은 좀 어설픈 거짓 선지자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주님 오실 때까지도 드러나지 않을 사람들이 많이 있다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물론 어떤 말을 들으면 그 말이 사실인지 아닌지를 우리가 구별하거나 어떤 설교나 책을 읽으면서 이것은 틀린 것이다, 잘못된 교리다 하는 것을 지적해내는 것은 훈련을 통해서 가능한 목사가 갖추어야 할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목사는 뭐 어떤 글들을 보거나 말을 들을 때 그것이 우리가 믿고 있는 신앙 고백에 일치하고 있는가 아니면 잘못된 왜곡된 것인가 하는 것을 구별해낼 수 있는 그러한 지적인 능력을 갖추고 뭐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본색을 감추고 속이겠다는 의도에서 접근하는 사람들을 한눈에 알아볼 수는 없습니다. 겉은 양인데 속은 이리라면 그 속마음을 드러낼 때까지는 아무도 알 수 없는 것이에요.
더욱이 이런 영적인 분별력이라는 것이 자칫 잘못하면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거나 정죄하는 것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느낌이 이상하다고, 첫인상이 안 좋았다고 두고두고 경계를 당하는 것이 얼마나 억울한 일인지 안다면 영적인 분별력이라는 이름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것은 너무나도 위험한 일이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누구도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드러냈다면 물론 우리가 판단해야 되고 경계해야 하겠지만 섣부른 직관력과 섣부른 판단력에 의해서 아무개는 조심하라는 식의 말은 함부로 할 말이 아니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 한마디 말이 두고두고 그 사람에게는 치명적인 상처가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주 분명하게 그 실체를 드러낸 경우가 아니라면 이단이라니 거짓 선지자라니 하는 이런 말들은 자칫 마녀사냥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얼마나 많은 경우에 쉽게 판단해서 다른 사람을 난처한 곤경에 처하게 만들거나 아니면 자기의 유익과 또 편리를 위해서 아무나 이단이라고 정죄해서 그들을 멀리하게 하고, 그래서 얼마나 치명적으로 수많은 약한 사람들에게 피해를 준 사례는 이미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바입니다. 그러기에 이 거짓 선지자를 조심하라는 말씀이 한눈에 거짓 선지자를 식별해낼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의 필요성을, 영적 분별력의 필요성을 강조하는 말씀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 세상에는 정말 이상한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안전한 세상, 건강한 교회를 이루기 위해서 거짓 선지자들을 미리 식별해서 걸러내고 색출해서 뿌리조차 내리지 못하게 뽑아버려야 하는 경우도 분명히 있겠죠. 하지만 적어도 오늘 본문에서 주님께서 거짓 선지자를 조심하라고 하신 말씀은 밖을 살펴보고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라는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살펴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너의 마음을 살펴라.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를 조심하라는 말씀은 누가 누가 거짓 선지자인가를 알아내어서 그를 경계하라는 말씀이 아니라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많으니까 그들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항상 너의 마음의 중심을 살펴보라고 경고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있는 마태복음을 보면 이 거짓 선지자를 조심하라는 말씀을 하기 바로 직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넓은 문으로 들어가지 말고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이 말씀이에요.
넓은 문은 길이 넓어서 많은 사람들이 가고 있지만 사실은 멸망으로 인도하는 길이고, 좁은 문은 길이 협착해서 많은 사람들이 가지 않지만 그 길이 바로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이다. 그러니 너희는 넓은 길, 넓은 문으로 가지 말고 좁은 길, 좁은 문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 세상을 살면서 평안, 편안하고 쉬운 길로 가려고 하지 말고 바른 길로 가려고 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이고, 그 길에 유혹과 시험이 많기 때문에 항상 마음을 살펴서 중심을 잡아야 한다는 의미에서 거짓 선지자를 조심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거짓 선지자란 단순히 누가 봐도 알 수 있도록 분명하게 이단 교리를 가르치는 사람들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거짓 선지자들은 넓은 길로 가라고 권장하고 있는 사람들인 것이죠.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 노릇을 하고 이적과 기적을 행하고 그리고 능력을 행하면서 많은 사람을 혹하게 하지만, 그래서 결국 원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과 성공, 부귀이고, 또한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형통하고 평안한 길을 가도록 해서 섬김보다는 누림을 좋아하게 만들고 다른 사람과 나누기보다는 오히려 내 것을 취하게 만들어서 내가 커지고 내가 성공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고 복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게 거짓 선지자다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걸 조심해라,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는 주님의 길이 아닌 세상의 길을 가도록 하면서도 그, 그 길이 제자의 길인 것처럼 호도하는, 호도하는 사람들인 것이죠. 거짓 선지자들은 주의 이름으로 귀신도 쫓아내고 권능도 행하지만 그걸 통해서 사람들이 주님이 원하는 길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지 않는 길로 인도하는 사람들, 넓은 문, 넓은 길로 인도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거짓 선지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섬기는 자리보다 섬김을 받는 자리를 좋아하고 그것을 성공이라고 생각해서 누리려고 한다면 그거는 거짓 선지자의 유혹에 넘어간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거룩한 삶을 즐기고 그것을 기뻐하기보다는 쾌락과 정욕을 따라 살기를 좋아하면서도 그게 복이고 은혜라고 말한다면 그게 거짓 선지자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지키지 않는다면 그러면서 누가 그렇게 가르치는가를 색출해내는 것은 사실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을 내가 지켜서 내 마음이 하나님 앞에 순결하고 바르게 서야 하는데, 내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겠다는 그러한 열망을 내 안에서 붙들고 있지 못한다면 누가 거짓 선지자라서 나를 유혹하고 있는가, 이것을 구별해내서 그들을 피하는 것만 가지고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성공보다 정직을 추구하고 공짜를 좋아하기보다는 일해서 얻는 대가, 성실하게 일해서 얻는 대가를 정당하다고 말하고 나의 원함보다는 주님의 원함을 앙망하고 허황된 꿈과 쾌락을 따르기보다는 하나님께 인정받는 삶을 살고 싶다고 그 마음을 정했다면 그것이 바로 좁은 길을 가는 삶의 모습이고 제자된 삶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정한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 거짓 선지자들을 조심하라는 말은 끊임없이 네가 중심이 되도록 하는 유혹이 있을 테니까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말고 그 마음을 지켜라. 이 말씀을 주님께서 오늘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하면 거짓 선지자들이 다가올 겁니다. 우리 마음이 흔들리는 순간부터 거짓 선지자들이 비집고 들어올 그 틈을 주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지어낸 이야기입니다. 저희 교회가 소문도 잘 나고 전도도 되고 해서 차근차근 한참 굉장히 잘 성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여수의 어떤 목사님이 신유의 은사를 가지고 많은 병자들을 고치고 많은 어려운 사람들을 치유해주는 역사가 일어나서 고통 가운데 있던 사람들이 그 교회를 점점 많이 찾아가기 시작하고 정말 많은 사람이 그 교회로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쉼이 있는 교회 교인들도 자꾸 그 교회로 가기 시작했습니다. 저에게는 그 목사님이 가지고 있는 신유의 은사가 이게 진짜 은사인지 가짜 은사인지 구분해낼 능력이 없는데 그 교회는 자꾸 부흥하고 쉼이 있는 교회는 서서히 교인들이 빠져나가서 줄어드는 것이 저는 너무너무 불안했습니다. 그동안 저는 성경 말씀에 충실하려고 했고 복음적인 목회를 하려고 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어떤 것인지 하는 것에 관해서, 그리고 교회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에 무엇인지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했고 많은 교인들은 그것을 공감하고 좋아한다고 생각해서 그것들을 더 강조했었는데, 그런데 교인들이 자꾸 빠져가, 빠져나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근데 사실, 어, 사실은 그렇게 어, 점점 교회가 성장을 하고 있었을 때 언제부터인지 제 마음에는 병이 사실은 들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교회 성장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고 교인들의 수에 의해서 성공과 실패를 가늠하기 시작했습니다. 교회가 성장하면서 달라지는 대우를 저는 즐기기 시작했고 점점 더 권위적이 되어가고 섬김보다는 누림에 저에게는 더 익숙해져 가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복음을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또한 섬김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겸손하게 사역을 하면서 교인들이 점점 늘어나기 시작하고 그 교인들이 늘어나는 것을 보면서 제가 기뻐하고 좋아하고 감사하다가 어느 한순간부터 저는 그것을 성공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이 바로 내가 형통하는 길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즐기고 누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언제부터인지 약한 교회를 하고 있는 목사들을 우습게 보기 시작하고 내가 이만하면 성공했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특별히 큰 복을 주셨다고 생각하면서 그 편안한 자리에서 누리는 것을 점점 더 익숙하게 그리고 당연한 것처럼 여기기 시작했는데 교인들이 자꾸만 그 능력을 행하고 있는 그 목사의 교회로 빠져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교인들이 점점 줄어드는 것입니다. 불안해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 무언가 잘못된 겁니다. 교회가 다시 부흥해서 이전의 영광을 찾고 싶고 그리고 다시 한번 성공과 성장을 경험하고 싶은 마음 때문에 저의 마음이 조급해지기 시작합니다. 지난 경험에서 볼 때 말씀 중심의 제자도 이런 것 가지고는 사람들의 마음을 오래 지속적으로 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좀 더 빨리 교회가 화끈하고 확실하게 크도록 하기 위해서는 나에게도 뭔가 현상적이고 사람들에게 강력하게 어필할 수 있는 한 방이 필요할 것 같았습니다. 저렇게 병 고치는 은사가 있다고 해서 쫓아가는 사람들을 다시 끌어오기 위해서는 나에게 조금 더 큰 힘과 능력이 필요할 것 같은데 그런 은사나 능력이 저에게는 없어서 너무 무기력해 보이고 너무 답답하고 화가 나고 너무 속상해하고 있던 차에 아주 우연히 신문 광고 하나를 보게 되었습니다. 은사를 원하십니까? 교회의 부흥을 원하십니까? 한 달만 수강하시면 원하는 은사를 받게 해드립니다. 특히 암 환자나 중풍을 잘 고치는 은사를 받도록 하는데 전문입니다. 직접 와서 확인하세요. 전화 상담은 사양합니다. 실제로 기독교 신문에 실렸던 광고입니다. 물론 다 믿지 않지만 사기꾼이라고, 사기꾼이라고 속으로 욕을 하지만 가서 한번 구경이나 하고 오자고 정당화시키자면 제 마음속의 기대감이 꿈푸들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사실 제가 제 마음을 지키고 있는 동안에는 그런 광고가 제 눈에 전혀 들어오지 않았고 눈길도 준 적이 없었죠. 저는 그런 광고를 낸 사람은 거짓 선지라고 확신하고 욕을 해댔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이 명예와 성공을 향하기 시작하고 그렇게 내가 원하고자 하는 명예와 성공을 이룰 수 없게 되었다는 조급한 마음이 제 속에 크게 자리를 잡기 시작하면서 그 광고가 유혹이 되기 시작한다라는 것이에요.
한번 속는 셈 치고 가볼까? 누가 아냐? 혹시 정말 암과 중풍을 고치는 그러한 능력이 있어서 여수에 있는 의사들 다 문 닫게 만들지, 그런 능력을 하나님께서 주실지도 모르는 거잖아. 이런 마음속의 유혹이 제 안에 생기기 시작했다면 저는 거짓 선지자의 그 유혹의 손길에 손을 내밀어 잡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거짓 선지자를 조심하라는 말씀은 그런 사람들 조심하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조심해라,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내 마음이 중심을 잡지 못하고 있으면, 내 마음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서 바른 것을 생각하고 있지 않다면 목회를 하면서 무엇이 진정한 목회인지, 그리고 사람들에게 무엇이 필요한 것인지, 내가 살아가면서 좁은 길을 가는 제자의 삶이란 무엇인가에 관해서 진지하게 고민하고 그 앞에서 마음을 붙들지 않으면 언제 어떻게 넘어질지 모르니까 조심해라, 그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밖을 내다보면서 밖에 누가 거짓된 사람인가, 못된 사람인가 하면서 수상한 사람들을 색출해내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해이해지고 나태해짐으로 인해서 내 마음속에 거짓 것들이 들어와서 유혹할 만한 근거나 아니면 그렇게 할 수 있는 그 가능성을 열어두지 않도록 마음을 잘 살펴라, 마음을 지켜라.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어쩌면 지금 이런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들도 저와 마찬가지로 한편으로 불안한 것이 있을 것 같은데, 우리가 불안해하는 것은 사실 세상에 거짓된 게 너무 많아서가 아닙니다. 나는 도대체 어떤 목사도 믿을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이건 아닐 겁니다. 정말로 우리를 불안하게 만드는 게 뭔가 하면, 저를 불안하게 만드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제가 자신이 없다는 것이, 자꾸 넘어갈 것 같다는 거죠. 이 세상의 유혹들이, 그리고 눈에 보이는 쾌락과 안락이 아주 그럴듯하게 보일 만큼 제 마음이 해이해져 있다는 것이 문제고, 그 헤어진, 해이해진 마음 때문에 불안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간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붙잡고 다시 한번 우리가 정말 절실히 확인해야 하는 것이 있다면 바로 내 중심에 여전히 주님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고 싶은 열망이 있는가 하는 그 고백이라고 생각하고 우리는 그 기도를 항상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주님, 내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내가 잘 되는 것보다는 옳은 것을 찾아갈 수 있고 바른 것을 찾아갈 수 있고 내가 사람에게 인정받는 길보다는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을 따라가고 싶습니다. 부족하지만 약하지만 그래서 언제 어떻게 흔들릴지 모르겠지만 주님, 제 마음 중심에 있는 정, 정말 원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 그것입니다. 제가 그것을 붙들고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저에게 힘을 더하시고 주의 성령으로 저에게 능력을 주셔서 저로 하여금 이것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렇게 내 마음속에 그러한 간절한 원함이 있다면 또한 내가 그렇게 살고 싶어서 그 마음을 붙들려고 애쓰는 모습이 주님이 보시기에는 거짓 선지자들을 조심하고 있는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그 거짓 선지자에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 마음을 지키고 있는 그 사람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여러분, 넓은 길로 가라고 말하는 거짓 선지자들을 조심하십시오. 그리스도의 제자의 길을 걷기보다 쾌락과 누림의 길을 걸으라고 말하고 그걸 복이라고 말하는 거짓 선지자들을 조심하십시오. 그러나 그들을 경계하고 조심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먼저 나의 마음을 살펴보고 나의 중심이 바로 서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걸 항상 잊지 마시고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